박물관의 유물들을 보다 그 시대를 살았던 선조들의 삶의 흔적들과 생활의 지혜를 느껴보신 적 있으신가요? 오늘 여러분과 함께 만나볼 유물들은 자칫 빛을 못 볼 뻔한 조상들의 삶을 담고 있는데요. 2008년, 63년 만에 우리의 품으로 돌아와 더욱 의미가 있는 유물, 아메미야 히로스케 유물입니다. 한국의 유물들을 사랑하고 그 보존의 가치를 잘 알고 있는 일본인, 아메미야 히로스케의 기증으로 가능한 일이었습니다. 고국의 품으로 돌아온 유물들은 청동기 시대부터 대한제국까지 선조들이 사용한 생활용품들이 많았습니다. 특히 이 중 분청사기 인화승염문 대접과 청자 음각 앵무문발은 역사적, 문화재적으로 그 가치가 매우 높다고 합니다. 분청사기 인화승염문 대접은 안쪽에 국화문, 집단 연주문, 나비문대 순으로 인화상감되어 있다는 것이 특징입니다. 또한 분청사기 제조처로 유명한 계룡산 도자기터에서 제작된 것으로 알려져 더욱 그 가치를 빛내고 있습니다. 비색의 은은한 광택을 띠는 청자 음각 앵무문발은 안쪽 경사면에 하늘을 날고 있는 앵무새 한 쌍과 구름이 표현되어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. 또한 이 두 유물에는 공주사적 현창회에서 붙여놓은 유물의 이름표가 있습니다. 당시에도 이 유물들이 문화재적으로 가치를 인정받았다는 증표로 볼 수 있습니다. 이를 통해 이 유물들의 역사적, 문화재적 높은 가치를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습니다.
역사의 흔적, 유물의 가치를 소중히 여기는 이들에 의해 63년 만에 우리의 땅으로 다시 되돌아온 선조들의 다양한 삶의 징표들. 이를 통해 우리는 시간을 거슬러 옛 선인들을 다시 만날 수 있게 되었습니다. 하지만 아직 돌아오지 못한 유물도 정말 많은데요. 2020년 4월 기준으로 약 20만 점의 유물들이 반출되어 있다고 합니다. 하루빨리 우리의 품으로 돌아왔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